신약성경 사백이 페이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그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수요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 마지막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낼 주님의 편지입니다. 먼저 사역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그동안에 에베소 교회부터 여섯 교회를 한번 잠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복습도 해보시고 어떻게 기억이 나는지 아니면 기억이 나지 않으면 짧게 한 문장으로도 말씀 이렇게 전해드리면 한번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어떤 것을 잃어버렸다고 이야기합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너무 잘 기억을 하시네요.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참 거짓된 것을 드러내다 보니까 참 사랑이 메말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서머나 교회는 누가 생각이 납니까? 폴리캅이 생각이 나죠. 아마 그는 서머나 교회는 참 칭찬받은 교회로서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았던 그 거룩함을 지켜낸 교회가 서머나 교회입니다. 우리도 거룩함을 지켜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또 버가모 교회는 교회 안에 두 가지 당이 있었죠. 발람, 발람과 그리고 니골라당을 따르는 자칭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세상과 적당히 타협했던 교회가 바로 버가모 교회였습니다. 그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그 교회 외부에 있었던 발람과 니골라당을 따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모든 말씀을 세상과 적당히 타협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마 그 모든 교회들이 이제 버가모 교회가 그 안에 혼란스러웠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참 우리가 너무 인상이 깊었는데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갔던 교회입니다. 든든히 교회가 세워져 가고 나날이 성장하면서 사역의, 사역의 열매가 풍성했던 교회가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가 왜 책망을 받아, 왜 야단을 받습니까? 교회 안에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좀 영향력이 있는 그 이사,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 사람에 의해 미혹되어서 이제 타협하는 것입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제 우상 제물을 가까이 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었던 거죠. 사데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금맥이 흐르고 있어서 굉장히 책망을 받으면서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죽은 교회다라고 책망을 받은 교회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없는 교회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사데 교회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지 못했던 교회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떻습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는, 정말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재정적으로도 성도들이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능력도 없고 할 수 있는 힘도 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지켜내면서 그리스도를 배반하지 아니하였던 교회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문장씩 정리할 수 있지만 이 모든 걸 쉽게 우리가 한 문장으로 정리하였지만 그 모든 교회들마다 그 모든 유혹과 그리고 교회 안에와 교회 밖에서 이런 여러 가지 일을 앞에서 참 많이 힘들었다라는 겁니다. 힘들면서도 불구하고 세상의 유혹 앞에 넘어가기도 하고 끝까지 거룩을 지켜냈던, 작은 능력이지만 끝까지 지켜냈던 교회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은 우리가 마지막 교회, 교회로 라오디게아 교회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일곱 교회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일곱 교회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한 문장으로 생각한다라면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뭐냐면 교회다운 교회입니다. 교회는 교회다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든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교회의 주인 되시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 주님만 보고 나아가는 교회, 그것이 바로 교회다운 교회라는 것입니다. 모든 결정에 있어서도 그 결정의 중심에는 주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만 보고 나아가는 것이 교회다운 교회입니다. 우리는 이 일곱 교회를 통하여서 정말 교회다운 교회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교회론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하면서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고 우리 스스로가 나 또한 이동하는 교회로서 세상 속에서 교회다운 교회로 하나님의 성도다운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아시아 마지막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굉장히 인구가 많아서 상업적으로 굉장히 발달하였습니다. 그리고 금융업이 발달하면서 사데 교회와 같이 돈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도시입니다. 어떤 곳이냐면 에이디 십칠 년도에 이쯤 되면 에이디 십칠 년도에 뭐가 있었다는 건지 아시겠죠? 뭐가 있었죠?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대진, 대지진이 있었을 때 대부분 도시들은 어떻습니까? 로마 정부로부터 재정을 지원받아서 다시금 도시를 재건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사데 지역 역시도 로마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재건하였습니다. 그런데 얼만큼 오늘 라오디게, 라오디게아 도시가 돈이 많았냐면 로마 정부의 그 지원을 우리는 받지 않겠다. 순수 자기들의 손으로 도시를 재건한 교회가 재건한 곳이 라오디게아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라오디게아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성도들에게는 자부심이 강했습니다. 그 뭐 그 대지진 앞에서 자연재해 앞에서 우리가 다시 이 도시를 재건했다. 우리 힘으로 우리가 가진 재정으로 다시 재건했다라는 그런 자부심이 굉장히 강했던 곳이 라오디게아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경제적 능력이 있어서 경제적 능력이 있어서 아쉬울 것 하나 없는 지역이 라오디게아 도시인데 여기에 유일한 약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조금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면 그것이 뭐냐면 물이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물이 너무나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약 구 킬로미터 떨어진 히에라볼리에서, 그리고 또 동쪽으로 약 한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골로새라는 지역에서 물을 끌어와야 했었습니다. 히에라볼리라는 지역은 온천 지역으로서 따뜻한 물이 굉장히 올라오는 곳이기 때문에 히에라볼리에서는 따뜻한 물을 끌어오고, 골로새에서는 토러스 산맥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차가운 물을 그곳에서 끌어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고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쪽 지역은 석회질이 굉장히 많은 물, 물입니다. 그래서 이 석회질이 많은 물을 마-, 마시게 되면 구토 증상이나 이렇게 배탈 나는 그런 증상을 겪는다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신대원 삼 학년 때 기회가 있어서 이스라엘로 성지순례를 다녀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다른 지역이지만 이스라엘도 석회질이 굉장히 많은 지역, 많은 물이기 때문에 한번 마셔봤거든요. 우리나라만큼 그렇게 시원한 느낌이 없었습니다. 좀 뭔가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한 그런 느낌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지역은 석회질이 많았기 때문에, 많은 물이기 때문에 바로 마실 수 있는 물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십육 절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그 히에라볼리에서 온천 지역에서 따뜻한 물을 끌어오려고 하다 보니까 구 킬로미터가 되는 수로를 통해서 물을 끌어와야 되다 보니까 따뜻한 물을 처음에는 끌어올 수 있지만 이 수로를 통해서 내려오다 보면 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지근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토하여 버리리라 이 말은 석회질이 많은 물이기 때문에 이 물을 마시게 되면 구토 증상과 토하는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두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단순히 이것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라오디게아의 지형에 대한 말, 이야기뿐만 아니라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떻습니까? 미지근하다라는 겁니다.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미지근하다라는 겁니다. 또 오늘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 토하여 버릴 정도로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무너진 상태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라오디게아 역시, 라오디게아 교회 역시 책망을 받고 있는 겁니다. 혼나고 있는 겁니다. 야단을 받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미지근하다라는 겁니다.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라는 겁니다. 토하여 버릴 정도로 영적인 상태가 무너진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의 상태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지 않습니까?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렇게 뜨겁지도 차지도 토하여 버릴 정도로 영적인 상태가 무너지게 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라오디게아 교회가 영적으로 이렇게 무너졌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스스로 이 정도면 괜찮은 성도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생각에 놓여 있는 겁니다. 학생들 말로 좀 하면 좀 표현이 그렇지만 자뻑이죠. 이 정도면 신앙생활 잘하고 있지. 돈도 있지만 교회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고 있으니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돈도 많고 주일 출석도 잘하고 있고 헌금도 꼬박꼬박 잘하고 있으니 이 정도면 괜찮은 성도 아니야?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교회 성도들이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을 향한 주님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너 잘하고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 저희 교회 열심히 다니는데요. 주일 빠지지 않고 나가고 교회 출석도 잘하고 교회 봉사도 잘하고 헌금도 십일조도 감사헌금도 꼬박꼬박 잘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주님의 평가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가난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련하다고 얘기합니다. 곤고하다고 얘기합니다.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으로 얼마나 불쌍한, 너희들의 영적인 상태가 불쌍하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너희들은 내 모른다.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너는 진짜 모른다. 내가 기뻐하는 것은 너는 진짜 모른다라고 지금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호세아 이 장 팔 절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호세아 이 장 팔 절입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마시고